사도행전을 읽어보면 하나님 나라가 선포되는 곳에는 표징들이 나타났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나라가 그냥 말로 전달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실제로 거기에 하나님 나라가 왔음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나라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무슨 일이 일어나고 그것이 우리가 감각할 수 있는 방식으로 겉으로 드러납니다. 그것이 표징입니다. 그동안 사도행전을 읽어오면서 놀라운 일들과 표징들, 헬라어로 테라타와 세메이아라는 두 개의 복수형 명사가 함께 자주 사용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둘 다 비슷한 뜻의 단어들입니다. 테라타, 세메이아 둘 다 놀라운 일들이라는 뜻과 표징이라는 뜻을 함께 가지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니까 표징으로서의 놀라운 일들, 표징으로서의 기적들, 둘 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비슷한 단어를 두 번 사용함으로써 강조한 사례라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과 사도들에게서 그 표징들은 많은 경우 질병과 장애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고치심으로 나타났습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병 고침 그 자체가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병을 고치는 것은 사람도 할 수 있는 일이지요. 의술이나 건강관리로 많은 질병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치유 그 자체를 하나님 나라와 동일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그것이 질병과 장애가 치유되는 외적 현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표징 자체가 하나님 나라는 아닙니다. 그러나 표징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여기에 왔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복음서를 보면 예수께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실 때 수많은 표징들이 나타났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그리고 스데반과 빌립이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도 많은 표징들이 나타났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일들이 바울과 바나바에게도 일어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 이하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키프로스와 비시디아 안디옥을 거쳐 이고니온으로 갔습니다. 두 사람은 거기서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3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두 사도는 오랫동안 거기에 머물면서 주님을 의지하여 담대하게 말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표징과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셔서 그들이 전하는 은혜의 말씀을 확증하여 주셨다. 바울과 바나바의 손으로 표징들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앞에서는 놀라운 일들과 표징들로 자주 나왔는데요. 여기서는 같은 단어가 순서만 바뀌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능력 있게 복음이 선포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과정에서도 여전히 극심한 반대가 이어졌습니다. 2절을 보면 믿기를 거부하는 유대인들이 그 지역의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나쁜 감정을 품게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둘로 갈라졌습니다. 4절과 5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 도시 사람들은 두 편으로 나뉘어서 더러는 유대 사람의 편을 들고 더러는 사도의 편을 들었다. 그런데 이방 사람들과 유대 사람들이 그들의 관원들과 합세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 복음의 마음을 열고 사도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있었는가 하면 작정하고 거부하는 유대인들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들은 그 지역의 정부를 움직여 바울과 바나바를 모욕하고 돌로 치려 하기까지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바울 이전에도 계속 있었고 또 바울의 전도 여행 기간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독자들의 입장에서 보자면 그냥 또 그러는구나 정도로 느껴질 수 있겠는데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도 오늘 본문이 전해주는 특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그 사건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기로 합시다. 6절을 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이번에는 이고니온을 떠나 루스드라와 더베로 갔다고 하는데요. 루스드라에서 일어난 사건이 8절 이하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사건이 지금까지와 다른 점은 그 일이 이방인들의 공간에서 일어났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바울이 키프로스에 들러서 비시디아 안디옥을 들러서 이고니온을 들러서 왔는데요. 그 세 도시에서는 공통적으로 바울이 유대인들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런데 루스드라에서는 무대가 다릅니다. 이방인들이 모여있는 성문 앞 광장에서 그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루스드라의 거리에 발을 쓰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한 사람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장애인이었고 평생 걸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사람입니다. 9절에 의하면 그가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바울은 그를 똑바로 바라보고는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는 것을 알았습니다. 바울이 말합니다. 그대의 발로 똑바로 일어서시오. 그러자 그는 벌떡 일어나서 걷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벌떡 일어나다로 번역된 헬라어 할로마이는 샘물이 퐁퐁 솟아오르는 것을 묘사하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라 스프링이 튀어오르듯 힘차게 자리를 박차고 일어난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본 사람들이 기겁을 하고 경탄을 합니다. 그리고는 뜻밖의 행동을 합니다. 11절과 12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무리가 바울이 행한 일을 보고서 루가오니아 말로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내려왔다 하고 소리질렀다. 그리고 그들은 바나바를 제우스라고 부르고 바울을 헤르메스라고 불렀는데 그것은 바울이 말하는 역할을 주로 맡았기 때문이다. 제우스는 그리스 신화의 최고 신이지요. 그리고 헤르메스는 신들의 전령으로서 신의 뜻을 인간에게 전달하는 역할을 맡은 신입니다. 그러니까 신들의 언어를 인간의 언어로 번역하는 일을 맡았다고 할 수 있겠지요. 이 헤르메스에서 나온 동사가 헤르메뉴오입니다. 해석하다, 번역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잘 살펴보시면 루스드라 지역의 문화적 배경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가 로마 신화에서는 어떤 신이죠? 주피터이죠. 그리스 문화와 로마 문화가 접합되면서 그 시대 사람들은 두 신을 같은 존재로 생각했습니다. 또 그리스 신화의 헤르메스는 로마 신화에서 머큐리에 해당합니다. 똑똑한 교우가 한 사람 있네요. 아까 인사하는 걸 잊었네. 은혜주 교우 오랜만에 예배 참석했는데. <laughs> 네, 그 당시는 로마가 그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루스드라 사람들이 로마 신의 이름인 주피터와 머큐리를 사용하지 않고 그리스 이름인 제우스와 헤르메스를 사용했다는 것은 이 지역에 아직 로마 문화의 영향이 깊이 들어와 있지 않음을 암시합니다. 또 11절에서 이 사람들은 헬라어로 말하지 않고 또는 라틴어로 말하지 않고 루가오니아 지방의 언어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곳이 그리스 로마 문화의 영향을 덜 받은 낙후된 지역이었음을 암시합니다. 그러나 물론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시대니까 그 도시 사람들도 바울이 말하는 헬라어를 알아들을 수는 있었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 특징이 루스드라에서는 바울과 바나바가 회당에 들어갔다는 언급이 없죠. 왜 회당에 가지 않았을까요? 아마도 그 지역에는 회당이 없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이민자로서 주로 대도시에 많이 살았습니다. 오늘도 미국에 가서 한인들이 많이 사는 도시를 보면 전부 다 대도시들입니다. 대도시에 가야지 일자리를 얻기가 쉽고 도시 사람들이 좀 더 개방적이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적응하기가 쉽습니다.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에 반해서 루스드라는 외딴 지역이므로 유대인들이 많이 살지 않았을 것이고 그래서 회당이 세워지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도행전은 이러한 서술을 통해 그 지역이 다른 곳에 비해 문명화가 덜 더디게 진행되어 있었음을 보여주려 하는 것 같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그러한 이방인들에게 표징을 보여주고 그것을 매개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데요. 오늘은 그 과정에서 일어난 한 사건에 주목해 보려 합니다. 루스드라 사람들은 기적을 행하는 바나바와 바울을 보며 신들이 사람의 모습으로 내려왔다고 호들갑을 떨고 심지어는 두 사람을 신으로 숭배하려 하기까지 합니다. 13절을 보니 성 바깥에 있는 제우스 신전의 제사장들이 황소 몇 마리의 화환을 둘러 씌운 채 사건이 일어난 성문 앞으로 끌고 와서 무리들과 함께 두 사람에게 제사를 지내려 했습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강하게 만류합니다. 14절과 15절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을 듣고서 바나바와 바울 두 사도는 자기들의 옷을 찢고 군중 가운데로 뛰어들어가서 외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 어찌하여 이런 일들을 하십니까? 우리도 여러분과 똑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여러분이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만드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옷을 찢는 모습이 가끔 나오지요. 깊은 슬픔이나 회개를 표현할 때 또는 위기를 만났을 때 그런 행동을 합니다. 신성 모독에 대한 분노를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26장을 보면 대제사장 가야바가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로 고발하며 자신의 옷을 찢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본문에 나오는 바나바와 바울이 옷을 찢은 것도 신성 모독의 문제인식에서 비롯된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가야바의 경우와 비슷합니다만 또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가 옷을 찢은 것은 예수를 정죄하는 행위였습니다. 예수를 정죄하며 스스로 율법의 수호자로 자처하는 행위였죠. 그러나 바울과 바나바가 옷을 찢은 행위는 신성 모독으로 인한 두려움에서 비롯되었을 것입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조금 전에 능력으로 지체장애인을 일으켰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 장애인의 치유로 나타나는 것을 보며 두 사람은 바로 여기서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았을 것입니다. 우리를 그 자리에 놓고 생각해 봅시다. 만일 내 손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역사하고 있음을 본다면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받으실까요? 한 가지 사례는 사도행전 8장에 나오는 사마리아의 마술사 시몬입니다. 시몬은 자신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을 때 그 능력을 사유화하려 했습니다. 그는 그 능력을 자기의 것으로 여겨서 과시하며 사람들 앞에서 스스로를 큰 인물로 내세웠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사유화하는 데 익숙해져 있던 인물이다 보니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의 능력을 행하자 돈을 주고 그 능력을 사려 하는 어리석은 시도를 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를 꾸짖은 말이 8장 20절부터 24절까지 길게 나오는데요. 성경에서 베드로가 한 말 중에 가장 심한 말이 거기에 나옵니다. 베드로는 시몬에게 너는 그 돈과 함께 망할 것이라고 경고하며 그의 마음속에 악의가 가득하고 그가 불의의 사슬에 얽매여 있다고 격렬하게 꾸짖습니다. 13장에 나오는 키프로스의 유대인 거짓 예언자 바예수도 그와 비슷한 사례입니다. 그가 구체적으로 어떤 능력을 행했는지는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다만 본문이 그를 마술사라고 부르는 것을 볼 때 그에 준하는 행동을 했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는데요. 그는 자기 능력에 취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 못하고 바울의 선포를 방해하려다가 큰 꾸지람을 받고 한동안 눈이 멀게 됩니다. 13장 10절을 다 같이 읽어봅시다. 너 속임수와 악행으로 가득한 악마의 자식아, 모든 정의의 원수야, 너는 주님의 바른 길을 굽게 하는 짓을 그치지 못하겠느냐? 성경에 나오는 저주 가운데 가장 수위가 높은 그런 저주 가운데 하나인 것 같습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 심하게 그 마술사를 꾸짖었을까요? 바울과 바나바가 자기의 옷을 찢은 것은 바울이 마술사에게 했던 그 말을 자기 자신들에게 더 철저히 적용했음을 보여줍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할 때 거기 하나님 나라가 임했습니다. 그래서 놀라운 일들과 표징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때마다 바나바는, 바울은 자신들 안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이 충만하게 주님으로 임재하셨고 주 하나님의 그러한 충만한 임재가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표징으로 나타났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일하심을 가장 가까이에서 바로 자신들의 몸 안에서 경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바로 여기 계시는데 그 앞에서 자기들이 신으로 숭배를 받다니요. 자신들에게 제사를 지내려는 루스드라의 어리석은 사람들을 보며 두 사람은 머리가 쭈뼛 일어서는 공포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지금 자신들을 통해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죽을 수도 있다는 공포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옷을 찢은 것입니다. 질병을 고치고 장애인을 일으키는 놀라운 능력을 행하면서도 그 능력을 결코 자신의 것으로 여기지 않는 바울과 바나바의 태도는 그 직후에 일어난 사건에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다 같이 19절을 읽어봅시다. 그런데 유대 사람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거기로 몰려와서 군중들을 설득하고 바울을 돌로 쳤다. 그들은 바울이 죽은 줄 알고 그를 성 밖으로 끌어냈다. 바로 직전까지 바울과 바나바는 신이라 여겨질 정도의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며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장면에서 그들은 유대인 폭도들에게 돌로 맞아 죽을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 생경한 불일치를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성령의 능력으로 표징을 행하는 사람들이었지만 자신들을 위해서는 그 능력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시대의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 고난을 감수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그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표징입니다. 그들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파라오의 질서를 따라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따르는 것입니다. 본문 22절에서 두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그들은 제자들의 마음을 굳세게 해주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하였다. 그리고 또 이렇게 말하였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반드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합니다. 우리가 현실에서 환난을 겪고 있다는 그 사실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임을 보여주는 표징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 때로는 놀라운 기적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로는 고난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어느 쪽이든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표징임을 알 때, 그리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볼 때 우리는 양편에 모두 처할 수 있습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안다 하고 고백하는 빌립보서 4장 13절 사도 바울의 말처럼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때 표징이 나타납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어떤 표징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하나님 나라가 질병의 치유와 회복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질병의 고통과 좌절 가운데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시는 성령의 손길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의 성취와 성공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실패와 역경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다른 사람의 아픔에 공감하는 긍휼의 마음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불안과 우울과 공포를 조절하는 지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배려하는 이타심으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표정의 변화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표징들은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고 계심을 보여주는 사인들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를 통해 표징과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 것은 그들 안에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임재해 계셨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 나라가 그들을 통해 표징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서도 하나님의 그러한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고 계십니까? 밖으로 드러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우리 안에서 맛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며 친히 그의 나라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경험하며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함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 되는 그루터기 교회의 사랑하는 모든 교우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오셔서 충만히 임재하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를 변화시키소서. 우리 안에 이루어진 하나님 나라의 표징이 우리의 마음과 표정과 태도와 실천으로 나타나게 하소서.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 처할 줄도 아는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주님과 대면하며 참된 겸손과 신실함으로 주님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